안녕하세요. 2013년, 지금 제가 12학년이라서 대학교 갈 준비도 하고 있는데 그 가운데서 어떻게 될지 잘 모르고 그런 순간에 하나님 믿고 거기에서 평화로운 마음도 생기고 또 고등학생 막 땡깡 고집 세고 막 이럴 때 귀염둥이 동생이랑 <laughs> 세상에서 최고 엄마 아빠가 있어서 참 좋았습니다. <laughs>
예, 오늘 우리 찬양하는 거 보니까 너무 감사해요. 예, 아주 다양한 포맷으로 나오는데 뭐 아빠와 딸도 나오고 또 뭐 가족들 패밀리도 나오고 또 할아버지도 나오고 또 아이들도 나오고 다양한 모습으로 나오는데, 야, 이게 바로 우리 교회의 모습이구나. 이것이 우리 교회 성도들의 모습이구나. 너무나 행복하고요. 1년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많은 복을 주시고 또 우리 어머니와 딸도 같이 춤도 추시고 다 좋았습니다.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1년 동안 은혜를 주시고 복을 주시고 또 각 가정 가정마다 또 나름대로 다 하나님 주신 은혜를 가지고 간직하고 이 자리까지 온 것 감사를 드립니다. 차렷 경례.
내 모든 소원 기도의 제목 예수님 닮기 원함이라. 예수님 형상 나 입기 위해 세상에 보화 아끼지 않네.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. 날 구원하신 예수님은 내 마음속에 지금 거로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. 내 모든 소원 기도의 제목 예수님 닮기 원함이라. 예수님 형상 나 입기 위해 세상에 보화 아끼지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. 날 구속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 거로사 주님의 영상 닮게 하소서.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. 날 구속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 걸어사 주님의 영상 닮게 하소서. 예수님 닮기 나 원하네. 예수님 닮기 나 원하네. 예수님 닮기 나 원하네. 원하네.